수식이라는 것은 이퀄 기호를 입력하고 숫자 자체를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숫자가 입력이 돼 있는 데이터의 셀 주소를 입력을 해서 사칙 연산을 하는 것을 말을 하는데요. 결과적으로 그 수치가 입력이 돼서 5 더하기 C6번 셀에 52 빼기 C9번 셀에 7을 해서 50이라는 수치가 나오는 계산 수식이 여기 있는데요. 이 데이터들을 다 더하거나 빼거나 이런 작업을 하려고 한다면 입력 과정이 지루할 겁니다. 자, 그런데 함수식을 활용을 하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함수식이 자동 합계죠. 그래서 합계를 누르시고 sum이라는 어떤 함수명이 나오고 임시의 셀 주소가 나옵니다. 지금 여기에 커서가 블럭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영역을 드래그를 해서 C3번 셀에서 C9번 셀까지의 영역을 다 모두 더해라. 이런 약속이 된 거고요. 엔터를 눌러보면 그렇게 모든 데이터가 합쳐져서 이 계산이 됩니다. 자, 이때 보시면 일일이 데이터를 더하기 빼기 해서 만드는 수식보다 함수식이 당연히 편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그 함수명이 앞쪽에 있고 이퀄 기호 안에 인수라는 조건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 sum 같은 경우에는 더해질 데이터들이 있는 영역의 범위를 정하는 굉장히 단순한 인수만 있지만 나중에 if 함수라든가 여러 가지 함수들을 공부하면서 하나의 함수 안에 여러 개의 조건으로 설정된 인수를 입력을 해야지 계산 결과가 나오는 복잡한 함수들도 있습니다. 이 함수 작성 중에 가장 기본적인 게 이 자동 합계로 모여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실질적인 그 함수의 종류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목록으로 잘 정리되어 있는 것이 수식 탭에 가보시면 이 함수 라이브러리의 그 종류별로 나눠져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 수학 삼각 함수를 클릭을 하고 밑으로 뚝 내려보면은 앞서 우리가 공부를 했던 이 sum 함수도 여기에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일하게 내용을 입력을 해보고요. 그 넘버 1이라는 것은 영역 범위를 얘기하죠. 그래서 한 여기서 여기 정도까지만 영역을 정하고 그 아래쪽에 다른 영역도 합쳐질 게 있다고 한다면 그 밑에를 커서 클릭을 하시고요. 이렇게 영역을 드래그 하시면 두 번째 영역이 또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확인을 하면요. 바로 여기에 있는 4개의 데이터와 여기에 있는 3개의 데이터가 다 합쳐져서 이 수치가 나오게 되는 거죠. 여러분이 목표하는 함수가 어디에 있는지를 안다면 이렇게 눌러가지고 그 함수를 찾으면 될 텐데요. 잘 모른다면 이 함수 삽입 상자를 눌러보시면 이 함수 마법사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렇게 쭉 보시면서 여러분이 찾고자 하는 그 함수를 찾아낼 수가 있을 건데요. 이 검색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함수명이 뭔지를 안다면 함수를 놓고 검색을 해보시면요. 그 sum 함수가 나온 걸 볼 수 있죠. 확인을 누르면 그 함수가 선택이 되었고 그 인수를 입력하는 란에 이렇게 해당 인수를 입력하고 확인을 누르면 그 계산 결과가 표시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구조를 알고 있다면 굳이 함수 마법사라든가 이런 걸 불러오지 않아도 됩니다. 직접 이퀄 기호 넣고 더하기 함수의 대표적인 게 sum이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sum을 입력하고 가로 열고요. 영역은 여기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입력을 이렇게 하시고 가로를 닫고 엔터를 누르시면 자동 합계로 내가 드래그해서 설정한 것과 동일한 함수식을 만든 셈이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수식에 대한 얘기, 함수를 적용하는 방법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